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저희와 동행하심에 든든합니다. 오늘도 주를 더 사랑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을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합니다. 이 두 문장에 무엇을, 어, 차이를 느끼셨나요? 확신에 거한 사람, 그리고 그냥 들은 것을 얘기하는 사람. 야곱은 지금까지 아빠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는 내가 여호와를 만난, 만났다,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는 것을 나는 몰랐구나 라고 하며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난 장면, 바로 이 길가에 누워 잠을 자던 야곱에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너무너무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이 살아계셔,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야. 누워서 베개에 썼던 그 돌을 세워서 기름을 붓고 이걸 구별하죠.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집 벧엘이라고 이름을 불러야겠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야기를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를 지켜주시고 제가 외삼촌 집에 가는 데까지 먹을 것도 주시고 입을 옷도 주시고 그리고 다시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신다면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서원, 살짝 보면 딜 하는 것 같은 모습도 보이는데요. 이야기를 시작했다는 건 야곱이 하나님을 인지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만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우리 모든 가족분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그 시점이 있으시죠? 자, 그러면 그 시점이 있으면 내가 완전히 바뀌느냐? 아니죠. 그 뒤로도 우리는 막 넘어졌다, 엎어졌다, 일어났다가 하나님과 가까워졌다가 멀었, 멀어졌다가 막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도 확실한 건 내가 하나님을 꽉 붙잡을 수 있었던 거. 왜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만나 배웠기 때문입니다. 눈으로 뵌 게 아니죠. 각자가 다르겠지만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깊이 받을 수도 있고, 환경 속에서 어려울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것을 풀려가게 하셨던 하나님을 또 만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만나주겠다고, 나 여호와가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내가 보여주겠노라고, 경험시켜주겠노라고, 그래서 구하라고 하시는 거죠. 매 순간 뭐든지 믿고 기대시면서 아뢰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시는 이 오늘과 또 매일매일 되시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사냥개가 서른 마리가 있는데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보니 한두 마리 지쳐 쓰러지는데 스물아홉 마리는 멈춰 섰는데 딱 한 마리만 끝까지 산속을 향해서 뛰더랍니다. 알고 보니 그 한 마리는 사슴이 뛰는 거를 직접 눈으로 본 한 마리고 나머지 스물아홉 마리는 앞에 있는 한 마리가 뛰니까 그냥 같이 뛴 거예요. 무엇을 얘기하나요? 하나님을 정말 삶에서 경험한 자는 끝까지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누군가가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듣기만 하고 그렇게 교회 생활을 했다가는 우리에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딪힘이 심하고 더 매혹적인 거, 유혹이 있는 거를 발견된다면 우리는 어쩌면 신앙생활을 가다가 중도 포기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만나기를 사모해라. 너희가 나를 간절히 찾으면 내가 만나준다라고 하셨거든요. 가족 여러분, 야곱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늘 만납니다. 우리 귀한 가족분들도 그 하나님을 어제 만났어도 오늘 또 만나시고 내일 또 사모하시고 어떻게 해요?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 저 주님과 동행하고 싶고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고 싶어요. 오감을 통하여 상황을 통하여 만나주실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만남 속에서 이, 이 정말 척박한 세상에서 이 신앙의 끈을 절대 놓을 수 없는 그런 하나님과의 아주 긴밀한 식구들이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만난 야곱, 우리 모든 식구들도 내게 만나주셨던 그 하나님이 기억날 겁니다. 하지만 그때 멈춰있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귀한 가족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어떤 세상에 펼쳐지더라도 나에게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생활만큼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